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중반이 된 여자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 시집살이를 걱정하시잖아요. 저도 결혼 초에는 시어머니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시어머니와 관계를 개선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남편과 일찍 결혼을 했어요. 제가 스물여섯 살에 남편은 서른두 살이었거든요. 제 친구들은 한창 스물여섯 살에 회사 다니고 돈 벌면서 자기 인생 살고 있는데 저와 남편은 하루의 실수로 임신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서로 사랑하지 않는 사이도 아니었고 연애를 몇 년 동안 해와서 믿음이 있었기에 출산을 결심할 수 있었죠. 그런데 결혼을 결심하기 전에 걸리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우선 첫 번째는 남편의 결벽증이었고 두 번째는 남편의 어머니였습니다. 남편은 연애할 때부터 결벽증이 심한 편이라 손소독제를 항상 들고 다니는 건 물론이고 물티슈와 휴지로 자기가 가는 곳은 다 닦고 소독했죠. 처음에는 이런 남자와 절대 못 사귀겠다고 생각했지만 콩깍지가 씌었는지 그때는 이 사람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했네요. 남편도 주위가 깨끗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고 예민해지니까 딱히 결벽증에 대해서는 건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연애와 결혼은 다르잖아요. 연애는 쉽게 사귀고 이별할 수 있지만 결혼은 갈라서기 힘들어서 남편의 결벽증을 제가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남편은 내가 집안 청소는 다 할게. 넌 쉬기만 해. 평생 손에 물 한 방울도 안 묻힐게. 라며 저에게 말해주었고 연애 때도 항상 주방일은 남편이 해왔기에 결벽증이 조금은 걱정이 되긴 했지만 원래 결혼은 다 참고 사는 거라고 배웠기 때문에 각오를 하고 결혼을 결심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남편의 어머니였습니다. 남편이 자취를 했었는데 모든 곳엔 어머니의 손길이 가득했어요. 어머니의 자취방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정도였거든요.
남편은 그게 싫다고 했지만 어머니의 고집이 워낙 세서 마음대로 구조를 바꿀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저와 남편의 연애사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저희의 기념일까지 다 알고 계셨고 남편에게 영상통화도 굉장히 자주 거셨죠. 처음에는 마마보이인가 하고 거리를 두려고 했지만 남편도 이런 엄마가 너무 벅차고 힘들다며 결혼하면 절대 이렇게 안 살 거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형이 있는데 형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자기가 막둥이이다 보니 어머니가 아직도 어린애로 본대요. 저희의 기념일이 되면 연락이 오셔서 오늘 어디 갈 거니, 뭐 먹을 거니 하면서 다 물으셨고 거기 갈 거면 여기 식당 가봐라 라며 여행지도 많이 추천해 주셨답니다. 남편 말로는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와 있을 때에는 연락 한 통 없으셨는데 저와 사귀고 나서부터 이렇게 집착하기 시작하셨대요. 남편은 엄마가 너를 며느리로 생각해서 그런 거야 라고 하길래 그때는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아이도 생긴 마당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그런데 결혼하기 전 아이를 뵌 모습을 하고 온 저를 본 시어머니는 탐탁지 않아 하셨어요. 물론 그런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간 것이 칭찬받을 행동은 아니지만 항상 저를 좋아해 주셨고 딸처럼 여겨주셨는데 막상 인사를 드리러 가니까 도대체 평소 행실이 어떻길래 이라며 저를 철없는 여자로 보더라고요. 저는 그때 스물여섯 살이었고 어머니에게는 어린애가 임신을 하고 오니까 발랑 까진 애로 보였겠죠. 그치만 저는 당당했기에 어머니, 임신을 혼자 하나요? <laughs> 라고 하며 웃어넘기려고 했답니다. 그때 시아버지께서 큼! 이라며 헛기침을 하시고 상황은 종료되었죠. 우선 신혼집은 남편의 자취방에서 시작하기로 했고 어머니의 손길이 닿인 물건들은 하나씩 정리하고 저와 남편만의 집으로 꾸며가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시어머니의 마음에는 들지 않았겠죠.
내가 이 물건을 여기다 둔 건 이유가 있는데 네 마음대로 바꾸면 어떡하니? 라며 화를 내셨어요. 시어머니의 구박을 많이 듣고 나니까 이제 요령이 생겼는지 그런 말을 하실 때마다 네네 거리면서 상황이 얼른 끝나기를 기다렸네요. 그래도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집을 마음대로 꾸몄습니다. 저는 임신 초기여서 하고 있던 인턴 일을 계속 하고 있었고 남편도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낮에는 각자의 회사에 있느라 바빴어요. 배가 어느 정도 나올 때쯤 인턴 기간도 끝나서 일은 끝까지 하려고 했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면 결벽증인 남편은 항상 온 집을 다 엎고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신혼집은 투룸이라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항상 먼지 한 톨 없어야 하는 남편에게는 너무 큰 공간이었겠죠. 그래도 그런 남편을 예상했기에 집안 청소는 전부 다 남편 몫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어차피 내가 결벽증이라 내 스스로 하는 게 편하고 당신 임신도 했으니 편하게 쉬어 라고 했어요. 남편이 청소를 하는 대신 빨래와 밥 차리기는 제가 다 했죠. 이렇게 집안일을 서로 분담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집을 청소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저보고 너는 결혼해놓고 왜 집안일을 안 하니? 라고 구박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머니, 저도 하고 싶은데 남편이 결벽증이 있어서 자기가 하는 게 마음이 더 편하다고 하네요. 네가 그럼 우리 아들 마음에 들게 청소를 깔끔히 하면 되지 않니? 네가 영 깨끗하게 청소를 못하니까 우리 아들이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어머니, 그래도 청소는 남편이 하고 밥 차리는 거랑 빨래는 다 제가 해요. 빨래는 세탁기가 하고 밥은 아침은 안 먹는 걸로 알고 점심은 회사에서 먹고 저녁만 차리는데 그러면 우리 아들이 더 손해 아니니? 어머니는 홀몸도 아닌 제게 집안일을 더 많이 하라며 남편이 불공평하게 일을 많이 하고 있다고 했죠. 매일같이 우리 아들 거리면서 저를 남 취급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아이고, 요즘 애들 팔랑 까져가지고는 내가 며느리 때는 집안일을 분담하는 게 어딨니? 만삭 때까지 집안일 다 하고 손빨래하고 걸레질하고 다 했는데 요즘 애들은 어휴, 처음부터 애를 베고 집안에 오지 않나. 아이고, 내 팔자야. 라면서 혼잣말을 하셨습니다. 혼잣말 치고는 너무 컸고 대놓고 저한테 들으라고 한 소리 같았죠. 솔직히 시대가 많이 바뀌기도 했고 저도 아침부터 저녁까지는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라 하루 종일 집안일을 달고 살 수는 없잖아요. 남편의 말처럼 시어머니는 고집이 너무 세서 제가 그 고집을 꺾는 것은 불가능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의 긴 임신 끝에 저는 아들을 출산했어요. 다행히도 건강하고 예쁘게 나와주었고 저는 바로 바깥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육아만 하게 되었죠. 시어머니도 다행히 아이를 낳으니까 예민하시는 건 나아진 것 같았죠. 손자 사랑이 각별하셨답니다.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 부탁을 하면 무조건 부정적이게 받아들이시는데 저희 아들이 하고 싶다고 하네요. 라고 하면 바로 허락해 주셨죠. 그리고 저와 남편은 금슬이 좋아서 바로 둘째를 임신했고 딸이었습니다. 그렇게 딸을 낳았고 아들과 연년생이었죠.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딸과 아들은 중학생이 되었고 이십 대였던 저도 어느덧 사십 대 아줌마가 되고 말았네요. 그동안 아이들은 착하고 저와 남편의 말도 잘 들어서 사고 한번 저지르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구박은 끊길 틈이 없었죠. 아이들도 자기 엄마 구박하는 할머니 싫다면서 멀리하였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잠도 없으신지 일어나서 전화 한번, 자기 전에 영상통화 한번 이렇게 꼭 하라고 하세요. 저와 남편이 그건 아닌 것 같다고 해도 너희도 나이 먹어봐라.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데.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번 전화와 영상통화를 하면 기본 한 시간이었습니다. 절대 끊을 생각을 하지 않으세요. 옆에 시아버지도 계시면서 왜 저희한테 그렇게 전화를 하시는지 모르겠더군요. 너무 버거웠습니다.
그런데 사실 신혼 초에는 꼬박꼬박 전화도 드렸지만 애 두 명이나 낳고 육아도 하니까 전화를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한 시간 내내 휴대폰을 붙잡고 있을 여유도 없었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좀 크고 나니까 남편도 나이가 들었는지 이제 코를 골면서 자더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편은 거실에서 자고 저는 혼자서 안방에서 잡니다. 각방이라고 해서 저희 사이에 금이 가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 자기 전까지 항상 붙어 있다가 잘 때만 따로 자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자주 전화를 하지 않으니까 시어머니께서 새벽에 갑자기 저희 집으로 무단 침입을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왜 전화를 하지 않았는지 궁금해서 왔다고 하는데 거실에서 초라하게 자고 있는 남편을 보고 화가 나셨는지 냅다 집안 사람들을 다 깨웠습니다. 방에서 자고 있던 저와 아들, 딸, 그리고 거실에서 잠을 잤던 남편까지 잠에서 깨서 갑자기 왜 왔냐고 물으니 너희가 요즘 전화를 안 하길래 도대체 새벽마다 뭔 짓거리를 하는지 궁금해서 왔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건 그렇고 지금 너희 왜 각방을 쓰니? 이래서 안부 전화 안 한 거야? 며느리 너 설마 남자 생겼니? 그래서 밤마다 우리 아들 이렇게 내팽겨치고 자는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요. 어머니, 남편이 코골이가 너무 심해서. 그러면 네가 우리 아들 자기 전에 잠들면 되잖아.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안 해본 것도 아니고 항상 남편보다 먼저 자도 새벽에 코골이 소리가 너무 심해서 잠에서 깼거든요. 다 설명해도 제 말은 다 무시했습니다. 듣다 못한 아이들이 할머니, 우리 엄마한테 왜 그래요? 라고 하면서 제 편을 들어줬죠. 시어머니는 어이없어 하시면서 네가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착했던 애들이 이렇게 나쁘게 변해? 하며 또 제 탓을 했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아침밥까지 야무지게 드시고는 자기 집으로 향하셨어요.
남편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요즘 시아버지가 편찮으셔서 안부 전화를 하지 않으면 자기네들 죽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알 거냐고 했다네요. 그렇게 저와 남편은 그날 이후부터 한 침대에 누워서 같이 자는 척 영상통화를 하고 남편은 거실로 나가서 잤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갑자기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번엔 또 무슨 구박을 들을까 싶어서 조심스럽게 네, 어머니 하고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목소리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며느라, 어쩌지? 빨리 우리 집으로 와줘라. 라고 했습니다. 저는 혹시나 시아버지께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싶어서 곧장 시댁으로 향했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니, 네 남편 형 말이다. 아주버님 있지? 사업을 하다가 투자를 잘못해서 빚을 지고 말았지 뭐니. 너희도 애 둘 키우느라 힘들 텐데 지금 불쌍한 우리 첫째 아들 도와줄 여유는 좀 되지? 눈 딱 감고 네 아주버님 돈 좀 빌려주라. 제가 그걸 왜... 왜긴 왜야? 네 아주버님이니까 그렇지. 그리고 돈은 첫째 아들이 해외에 돈을 벌러 갔으니 바로 갚는다고 한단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혹시 네 아주버님 아이들 좀 당분간 돌봐줄 수 있겠니? 지금 첫째 아들이 혼자서 애 두 명을 키우고 있는데 돈 벌러 해외를 가면 아이를 키울 사람이 없거든. 난 아픈 남편도 보살펴야 하고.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죠. 알고 보니 아주버님은 자기 아이들을 저한테 맡겨놓고 빚쟁이들을 피해 해외로 도망을 간 것이고 시어머니는 그걸 미화해서 저를 속인 것으로 모자라 돈까지 빌리는 겁니다. 그리고 액수도 엄청 컸어요. 무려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아주버님 아이들을 돌볼 자신이 없었고 돌볼 의무도 없다고 생각해서 시어머니의 부탁을 거절했어요. 그러니 넌 이 집에 와서 하는 게 뭐니? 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집 가족이 되었으면 가족 구성원을 챙길 줄도 알아야지. 가족이 힘들다는데 도와주지를 못해?
돈 금방 갚는다고 했잖니. 어디서 이런 싹수 없는 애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는. 아휴. 어머니, 저도 애 두 명이나 키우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잖아요. 아주버님 상황도 안타깝긴 하지만 저는 저희 가족을 챙기려면 이 선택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시댁을 나가고 있는 저의 뒤통수에다가 버르장머리 없는 고얀 며느리가 들어왔어 라고 하며 휴지와 리모컨을 던지셨습니다. 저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시어머니가 던지는 물건들을 다 맞으면서 나왔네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서 남편에게 말하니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자기도 형이랑 안 친해서 연락도 잘 안 하는데 돈 필요할 때만 꼭 연락을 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과 저희 아이들만 지키려고요. 그리고 결국 얼마 뒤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시어머니는 오열을 하시면서 아이고, 당신 없으면 나는 이제 누구랑 살아가야 하오 라고 하시더라고요. 늘 구박만 하시던 시어머니에게 그런 눈물을 보니까 왠지 모르게 뭉클해졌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일손을 도우면서 며느리 노릇을 했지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난 이제 당신 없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서 어머니, 산 사람은 살아야죠. 어머니 없으면 저희 집 안 돼요 라고 했습니다. 어머니도 감정이 많이 북받쳤는지 저를 안으시고는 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장례식이 끝나고 한 달 정도는 걱정이 되어서 시어머니 집에 자주 가서 말동무도 많이 해드렸어요. 다행히도 시어머니의 상태는 많이 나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다시 시댁으로 갔는데 비밀번호가 바뀌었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으셨습니다. 원래 항상 전화를 걸면 일 초도 안 돼서 바로 받으셨는데 요즘은 전화도 잘 안 받으시고 영상통화도 전혀 하지 않으시니까 조금 걱정되었죠.
시어머니가 저희에게 지나친 관심을 주실 땐 싫었지만 막상 이렇게 관심이 없으시니 조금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마스터키를 들고 와서 시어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까봐 문을 열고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집에는 시어머니가 한 할아버지와 함께 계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화들짝 놀라셨고 저보고 어떻게 네가 라고 하시는 겁니다. 시어머니 말에 의하면 얼마 전부터 같이 살게 된 동거남이라고 했죠. 저는 시아버지 보낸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다른 남자를 금방 사귀냐고 뭐라 했지만 시어머니는 네가 뭔 상관인데? 라는 말만 되풀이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는 아버지 생각 안 나세요? 그때 장례식장에서는 그렇게 울으셔놓고는. 내가? 언제? 너 이 사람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다. 내가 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했을 것 같니? 보는 눈도 많은데 내가 거기서 눈물을 안 흘리면 어떻게 보이겠니? 그리고 내가 좀 불쌍해 보여야 부조금도 많이 넣어줄 거 아니냐. 저는 시어머니의 울음에 마음이 아팠었는데 그게 다 연기였다니요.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고 그날부터 틈만 나면 시어머니께 문자와 전화를 하면서 전화 좀 자주 하세요, 어머니 라고 했습니다. 제게 그런 집착을 하셨을 때의 시어머니의 모습과 똑같이 행동했어요. 계속 연락하고 집에 마음대로 들어가고 구박하니 동거남과 함께 계시는 시어머니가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예전에 다 하셨던 거예요 라고 하면서 바로 돌려드렸습니다. 정확히 세 달 동안 그 짓을 했네요. 그동안 저에게 화도 내시면서 제발 그만 좀 하라고 정신 차렸다고 했지만 저는 절대 흔들리지 않았고 어머니에게 받았던 복수와 시아버지의 복수도 같이 했습니다. 세 달 뒤부터는 시댁에 발을 전혀 딛지 않았고 시어머니와 연락도 필요한 연락만 합니다. 그렇게 다 되갚아주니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지금은 동거남이 생기셨다며 저희에게 관심은 전혀 없으십니다.
결혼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일흔 살이 넘으신 분이세요. 그래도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도 딱히 좋은 분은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시어머니의 고집을 맘대로 꺾을 수는 없으니까 결혼을 하신다고 하면 말릴 생각은 없네요. 여러분도 혹시 시어머니의 구박을 받고 있다면 똑같이 되갚아주세요. 그러면 아마 조금은 변화가 생길 겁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 들어주셔서